자, 들어오고 계신가요, 여러분? 맞습니다, 해찬이 여러분. 맞아요, 해찬이. 네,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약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제가 오늘 일본에서 사이타마 공연을 끝나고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브이앱으로 찾아왔습니다. 얼마만이야, 동혁아. 그러게요, 여러분. 제 눈에 별이 아니라 조명입니다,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 많이 물어봐 주세요. 오늘은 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제가 다 커서 이제 이 시간에 브이앱도 하고 다 컸네. 다 컸네. 이제 다 컸네. 오늘 어땠냐고요? 어, 어쩌다 보니까 제가 제대로 이제 풀로 공연한 게 이제 오늘이 처음인데, 저의 첫 콘서트나 마찬가지인데, 어, 뭐, 당연히 기대도 많이 됐고 걱정도 많이 됐는데 생각보다 팬분들께서 응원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준비도 너무 잘할 수 있어서 그래도 무사히 큰 실수 없이 공연을 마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형들도 참 힘들게 팔 인으로 했다가 다시 구 인으로 하느라고 참 힘들었을 텐데 참 고맙게 공연이 잘 끝났습니다. 다리! 다리의 상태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 십이월 말쯤에 이제 다리가 다쳐서 골절이어서 한, 한, 어, 한 이 주 조금 넘게 통깁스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더 이게 뼈가 참 이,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나? 예쁘게 부러져서 그래도 이게 기부스를 조금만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기부스하고, 그리고 또 요즘은 재활을 빨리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바로 이제 재활하는 곳 알아봐서 재활을 했는데, 참 거기 병원에서도 재활에서도 신기할 만큼 회복이 빠르다고, 그래도 조심해야 된다고는 하셨는데 제가 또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해서 이제는 다리가 다 나았는데 그래도 아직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단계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항상 몸 조심해야 돼요. 저도 이제 형들한테 얘기를 해요. 형 절대 다치면 안 된다고. 다치면은 제가 제일, 자신이 제일 힘들다고. 왜 이렇게 반쪽이 됐냐고요? <laughs> 아, 이게 제가 다칠 때 다리가 다쳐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만약에 팔을 다쳤으면은 뭐 걷기나 이런 걸 해서라도 좀 했을 텐데, 다쳤을 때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아예 아무것도 못하니까 살이 찌는데, 낳고 막 재활운동 가서도 막 러닝머신하고 막 엄청 운동하고 막 그러니까 살이 자연스럽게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근데 막 이렇게 뭐 굶, 좀, 조금 굶기도 했는데 그렇게 막 힘들게 뺀 거 아니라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드림 그룹 대상. 아, 제가 그때 아쉽게 못 갔지만 여러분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드림이 대상을. 음, 또 다른 거 궁금하시면은 얘기해주세요. 저녁 먹었냐고요? 오늘 저녁을 히츠마부시 장어덮밥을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장어를 못 먹었어요. 장어를 한번 먹었는데 되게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장어를 못 먹었는데 형들이 너무 맛있다고 저번에 일본 쇼케이스 투어 하러 왔을 때 한번 꼭 먹어보자 그래서 먹어봤는데 그때부터는 아, 장어덮밥 너무 사랑해요. 아, 런진이 생일 선물이요? 제가 생일 선물을 어, 준비를 했는데 뭐 그렇게 스페셜한 건 아니고 제가 훠궈 먹으러 갔을 때 거기서 쿠폰을 주셔서 그 쿠폰을 런진이에게 주려고 합니다. 생일 선물. 비밀이에요, 런진이한텐. 음, 아, 마이클 잭슨. 그 노래를 그래도 녹음은 해서 괜찮았는데 아쉽긴 하죠. 재민이 드라마, 와, 솔직히 진짜 보면 오글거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보진 못했는데 그래도 보긴 봐야죠. 근데 진짜 오글거리겠죠? 공공재 애들이랑 만났냐고요? 쉬면서 가끔 드림 숙소 가서 놀아가지고 드림 애들이랑은 재밌게 놀았습니다. 저의 오늘의 룸메는 굉장히 스페셜한 분입니다. 이번 호텔의 룸메는 바로바로 매니저 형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시즈니들 본 소감. 어, 이게 저는 굉장히 떨릴 줄 알았어요. 처음에 공연하기 전에 엄청 떨릴 줄 알았는데 이게 떨린다기보단 오히려 시작하자마자 제가 에너지를 받고 시작을 해가지고 막 너무 힘주고 막 힘줘서 해가지고 막 떨려서, 아니, 긴장해서 떨리는 게 아니라 너무 힘 많이 줘서 몸이 떨렸어요. 콘서트 연습 따라가는 거 안 힘들었냐고요? 어, 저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제 원래 기존에 했었던 구인 버전의 곡이 많으니까 저는 오히려 쉽게 잘 했는데 형들이 이제 막 팔 인 갔다가 구 인 다시 와야 돼서 그게 형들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막 힘들지 않았어요. 다행히도. 핸드폰, <laughs> 핸드폰, 핸드폰 아이폰을 쓰는데 고장이 나가지고 급하게 갤럭시로 바꿨어요. 동물원 푸두 해찬이 영상 본 적이 있어요. 영상, 어, 여-, 영상 봤었던 것 같아요. 영상이랑 사진도 많이 보고 그리고 기사도 봤었는데, 아, 제 동생이 생겼네요. 나중에 꼭 기회가 되면은 이름이 해찬, 해, 이름, 이름이 해찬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이름 해찬이 맞죠? 음, 해찬이랑 사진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푸두랑 닮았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 계속 팬분들이 푸두랑 닮았다고 하니까 아, 닮은 거구나 이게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서 예쁘게 쓰다듬어 주고 오려고요. 요즘은 향수 안 사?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이번에 쉬면서 어, 큰이모가 좋은 향수를 선물해 주셨어요. 향수를 잠시만, 향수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큰이모께서 사주신 아, 향수. 근데 저도 이 브랜드를 처음 봤어요. 이 향수.
이름을 이거 어떻게 해요? 에센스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맞나? 나르시소, 나르시소 로, 로드리게즈. 네, 근데 어, 냄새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공공즈 라이브 해야죠. 꼭 해야죠. 저도 꼭 하고 싶습니다. 쉬면서 동생, 친동생이랑 있었던 재밌거나 행복한 일 있었나요? 제가 막내 동생이랑 이번에 쉬면서 좀 부쩍 되게 가까워진 것 같아요. 동생이 계속 컴퓨터 게임하자, 막 핸드폰 데이터 보내달라, 막 그래가지고 하는데 너무 예뻐요. 제 동생인데도. 그쵸, 제 동생이니까 예쁘죠. 그치? 요새 무슨 노래 많이 듣냐고요? 저 요즘 백예린 선배님 노래 나온 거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앨범 진짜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연 선배님 노래도 많이 듣고 있고, 음, 음. 근데 요즘은 약간 굉장히 다양하게 듣는 것 같아요. 요즘 재미있는 일은 아무래도 콘서트죠. 리허설도 너무 재밌게 했고 공연도 너무 재밌었고. 다른 멤버들은 뭐하나요? 해찬이 라이브 켰는데 안 오나요? 네, 제 단독 라이브라고 오지 말라 그랬습니다. 처음 단독 라이브여서. 하하하. 웨키웨키 안무 배웠어요. 당연하죠. 배워서 오늘 무대까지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웨키웨키 안무가 제가 드림 안무도 하고 일이칠 안무도 많이 하면서 이번에 웨키웨키를 하면서 느꼈는데 제일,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동작이. 동작도 많고. 근데 좀 힘, 힘들진 않은데 약간 외울 때 좀, 어, 어려웠던 노래였죠. 브이앱 많이 해줘. 앞으로 많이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동혁아 에어팟 이름 뭐양? 에어팟을 이제 안 쓰게 되었습니다. 해찬아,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아, 오늘의 티엠아이. 편의점에서 이걸 사왔다. 잔이 형이 사줬다. 그래서 마시고 있다. 너무 맛있다. 폰 왜 바꿨냐면 고장이 났어요. 충전하는데 갑자기 화면이 꺼지더니 안 켜져요. 쉬면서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뭐였어? 라고 물어보시는데, 음... 쉬면서 그거 하고 싶었어요. 우리, 우리, 아, 실제로 하기도 했는데 우리 무대 다 보고, 그리고 제 춤추는 영상도 다 보고 하면서 약간 좀 많은 생각도 하고, 그렇게 막 보고 생각하고 하니까 더 하고 싶어지고 막 그런 마음이 컸었던 것 같아요. 정우는 마크랑 친구했던데 해찬이는 마크랑 친구 안 하나요? 아, 지금 몇 번이나 얘기해봤는데 계속 거절당하고 있습니다. 마크 형이 아, 안 도와주네요. 저도 일이칠에서 친구 한 명 만들어 볼까 했는데 자기는 친구 만들어 놓고 저보고는 안 된다고 그러네요.
호호호, 그냥 태일이랑 친구 먹어 어때? 아, 그러면 족보가 너무 꼬이는데. 아, 될까요 그게? 그건 다 친구인데? 쉬면서 해찬이가 싸워서 이긴 음식들 알려줘요. 싸워서 이긴 음식들. 아, 근데 이번에 할머니가 너무 진짜 너무 필살기로만 다 해주셔가지고 진짜 아, 이게 아, 안 되는데 콘서트 있는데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가 안 됐어요. 그냥 그 마음을 먹어도 그 음식을 보면은 약간 딱 눈 감았다 뜨면 헉, 벌써 다 먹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었죠. 쉬면서 드라마라, 쉬면서 드라마나 영화 많이 봤어. 저 눈이 부시게를 엄마 추천으로 가-, 가장 최근에 정주행을 했는데 와, 너무 약간 울, 울고 웃고 다 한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 너무 재밌게 봤어요, 진짜로. 드라마 추천을 해준다면은 눈이 부시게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본 영화, 최근에 본 영화는 노팅힐 다시 봤어요. 노팅힐. 전 약간 그런 영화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노팅힐 같은 영화. 너무 재밌어. 마크랑 영화는 같이 봤니? 제가 졸랐더니 결국엔 넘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다치기 전에 봐가지고 어떤 영화인지는 까먹었어요. 해찬아, 너는 커버곡 올려줄 생각 없어? 지금, 음, 안 그래도 너무너무 올리고 싶어서 계속 녹음하고 있는데 약간 제가 스스로 좀 그래도 아무리 커버지만 오히려 커버라서 더 잘하고 싶고, 그리고 혼자 한다 보니까 제가 좀 기준이 높은, 높아졌나 봐요. 그래서 더 잘해야, 잘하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잘 나올 때까지. 직접 녹음을 해요, 저는. 직접 녹음해서 제가 제 걸로 직접 녹음해요. 음, 로또 샀어 라고 하는데 그 드림애들이 로또 산 거 그 영상 봤는데, 어, 근데 로또를 제가 사볼까요? <laughs> 안, 아, 안 사볼 것 같은데. 해찬아, 쉬는 동안 누구랑 제일 많이 연락했어? 어... 태일이 형. 태일이 형한테 영상통화도 많이 왔고 전화도 많이 왔어요. 저도 많이 했고 카톡도 많이 하고 영-, 전화도 많이 하고 태일이 형이랑 연락 많이 했어요. 음, 쉬면서 제일 잘해줬던 형. 제일 잘해줬다. 그러니까 제일 잘 챙겨준 형? 음, 아무래도 룸메인 재현이 형이 잘 챙겨줬어요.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그래서 저번에, 저번 주에 제가 재현이 형한테 고마워서 훠궈를 한번 샀었죠.
아플 때 드림이들이 많이 만나러 와줬어? 아니요, 제가 갔어요. 그래도 쉬면서 올라온 영상 다 본 것 같아요, 저도. 막 애들 에이에스엠알 하는 것도 보고, 어, 다 챙겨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멤버여서 그런가? 저는 우리 채널 <laughs> 영상이 제일 재밌어요. 유튜브에서. 지금 먹고 싶은 거, 음, 지금 먹고 싶은 거, 스시? 스시 이번에 쉬면서 방어, 방어도 엄청 먹고, 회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 가족이 다 회를 엄청 좋아해서. 그래서 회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회나 스시 같은 것도 먹고 싶어요. 해찬아, 이번에 캐나다 가서 캐나다, 캐나다 드라이 꼭 먹어요. 아니, 정말 진저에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에요. 요즘 <laughs> 진저에일이 너무 먹고 싶은데. 해찬아, 자시씨 같은 고정 컨텐츠 생각해놓은 거 있어? 그게 저는 커버입니다. 사랑한다는 뜻이야. 우, 듣고 울었어. 정확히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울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 그땐 그랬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옛 생각에 젖어 잠깐 울컥했지 울지 않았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드림 노래를 들으면서 되게 제, 조, 재밌는 생각들도 많이 나고 그러면서 잠깐 그랬지 울지 않았습니다. 해찬아, 한국 마콘 떼창 들었어? 저 이틀 다 떼창 들었어요. 첫날에 패러다이스도 듣고 둘째 날에 터치도 들었는데, 터치 맞지? 어, 터치도 들었는데 좋았어요. 지금 메이크업 한 거예요? 아님 지운 거예요? 그대로 왔습니다. 브이앱을 하기 위해서 그대로 왔습니다.
해찬이가 제일 좋아하는 일본어는 뭐예요? 제노는 공기청정기라고 했어요. 아, 공기청정기를 일본어로 한 걸 제일 좋아했다고? 아, 저는 아이타카타 데스. 그게 외, 외우기도 제일 쉬웠던 일본어였던 것 같아요. 아, 이, 이타카타 데스 해가지고 아이타카타 데스. 그게 제일 외우기 쉬웠던 것 같아요. 해찬아, 해찬이 목소리 I'm yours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옛날에 연습생 때 마크 형이랑 기타 치면서 되게 많이 불렀던 노래 중 한 곡입니다. 해찬아, 극한 직업 봤어? 봤죠. 와, 진짜 웃다 끝난 영화였던 것 같아요. 공명이 형도 나, 너무 재밌게 나와서 진짜 재밌게 봤어요. 성인된 소감. 아, 근데 마크 형을 보면서 아, 정말 달라지는 게 없구나 라고 이미 느꼈기 때문에 생각보다 기대가 그렇게 크게 없어가지고 막 엄청 막 뭐가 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늦게 브이앱 할 수 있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맨날 열 시만 되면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갔는데 이제는 아니니까. 여러분, 이제 저는 내일 공연을 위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앞으로도 이제 브이앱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내일 공연은 더 재밌게 열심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잘 자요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끄지? 이거 어떻게 끄지? 이거 어떻게 꺼요? X를 눌러야 돼. 아, X를 눌러야 된다. <laughs> 안녕.